기독교 강요 매일 묵상 13장. 성경은 태초부터 하나님이 한 본질이시며 그 안에 삼위가 계심을 가르치신다. 성자의 영원한 신성 7장에서 13장. 말씀의 신성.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시는 영원하신 지혜를 의미하는 것이며 여기서부터 모든 하나님의 말씀과 예언이 나오는 것이다. 왜냐하면 베드로가 증거한 대로 사도들과 하늘나라의 교리를 위해 일한 후대의 모든 사역자들과 마찬가지로 고대 예언자들도 그리스도의 영으로 말하였기 때문이다. 훌륭한 해석가들인 사도들은 세상이 성자로 말미암아 지음을 받았으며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셨다고 가르친다. 여기에서 우리는 말씀이 성부의 영원하시며 본질적인 말씀이신 성자의 명령 혹은 위임으로 이해되고 있음을 보게 되는데, 그 성자 자신이 성부의 영원하시고 본질적인 말씀이신 것이다. 말씀의 영원성. 주께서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라고 말씀하셨을 때 주님은 시간의 어떤 기간을 정하지 않으셨던 것이다. 요한은 이 사실을 놓치지 않고 말씀이 우주 창조에 참여하기 전에 벌써 태초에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라고 말하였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시금 말씀은 시간의 시작 저편에서 벌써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영원토록 그와 더불어 함께 존재하신다고 말하게 되는 것이다. 이러한 사실로서 그의 영원성과 참된 본질, 그리고 그의 신성은 입증이 되는 것이다. 구약 성경에 나타난 성자의 신성. 그들이 완고하여 이를 인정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사야는 그리스도를 하나님으로 오직 한 분 하나님만의 특징적인 표지인 지상 대권을 가진 분으로 아주 분명하게 공포하였다. 이사야는 이렇게 말하고 있다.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 이름은 여호와 우리의 의라 하고 한 예레미야서의 이 한 구절보다 더 명백한 말씀은 다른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다. 그러므로 우리는 유일하신 성자만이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하고 선언하신 영원하신 하나님이라고 결론을 내리는 것이다. 여호와의 사자, 영원한 하나님의 천사. 거룩한 조상들에게 나타난 어떤 천사는 자신을 영원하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불렀던 것을 우리는 알고 있다. 마노아는 우리가 하나님을 보았으니 반드시 죽으리로다 라고 외쳤다. 야곱이 천사와 씨름한 사실도, 바울이 광야에서 그리스도께서 백성들의 지도자이셨음을 말하는 것도 자기를 낮추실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으나 그 영원하신 말씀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담당하기로 이미 정하여진 그 직분의 모형을 미리 취하신 것이다.
교회의 정통적인 학자들은 이 최고의 천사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며 이 말씀은 그때 벌써 중보자의 직무를 수행하기 시작하였다고 올바르고 지혜롭게 해석하였다. 왜냐하면 이 말씀은 아직은 육신을 입으신 것은 아니었지만 신자들에게 더욱 친밀하게 접근하기 위하여 말하자면 중보자로 강림하셨기 때문이다. 이분은 어느 누구도 아니고 오직 그리스도이실 수밖에 없는 것이다. 신약성경에 나타난 성자의 신성. 신약성경에는 수많은 증거들로 가득 차 있다. 특별히 주목할 가치가 있는 것은 영원하신 하나님에 대하여 예언된 것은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계시되었던가 혹은 어느 날엔가 그리스도 안에서 나타날 것이라는 사도의 교훈이다. 요한은 이사야의 환상을 통하여 계시된 것은 성자의 영광이라고 증거하고 있다. 히브리서에서 사도가 성자에게 드린 하나님의 명칭들은 가장 영광스러운 것들이다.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리스도의 신성이 그의 사역에서 드러남. 그는 성부와 함께 세계 통치에 동참하실 뿐만 아니라 피조물로서는 전혀 참여할 수 없는 다른 개개의 직무도 수행하셨다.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사죄하시는 일을 담당하실 뿐만 아니라 실제로 사죄권을 소유하셨다고 보는 것이다. 그리고 이 권능은 그리스도에게서 다른 데로 결코 옮겨질 수 없는 것이다. 마음의 은밀한 생각을 살피시고 꿰뚫어 보시는 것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 아닌가? 그리스도의 신성이 그의 이적에서 드러남. 그리스도의 신격이 이적에서 얼마나 명백하고 얼마나 확실하게 입증되어지고 있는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만이 우리의 유일한 자랑의 근거라면 누가 감히 그분을 가리켜 피조물에 지나지 않는다고 말할 수 있겠는가? 이 외에도 바울의 여러 서신 첫 머리에 있는 인사말을 보면 성부에 대해서 마찬가지로 성자에게도 동일한 축복을 기원하고 있다. 이 사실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은사가 성자의 중재를 통하여 온다는 것뿐만 아니라 성자가 성부와 동일하게 권능에 참여함으로써 성자 자신이 바로 그 모든 은사의 창시자가 되신다는 것을 배우게 된다. 이 실제적인 지식이 아무런 쓸모없는 어떤 사변보다 한층 더 확실하고 한층 더 견실한 지식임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 실로 경건한 마음은 자신이 생명의 깨우침을 받았으며 조명을 받았고 구원을 받았고 또 의롭게 되었으며 성화되었다는 것을 경험하게 될 때에 하나님의 임재를 인식하게 되며 그리하여 거의 그를 만지게까지 되는 것이다. 오늘의 기도. 크신 하나님, 오 거룩한 삼위일체요 삼위이시며 한 분이신 하나님, 나는 주님의 영광을 위해 봉헌된 성전이오니 내 안에 거하소서. 주께서 임하시면 악이 머무를 수 없고 주님과 함께하는 사귐에는 기쁨이 넘치며 주님의 그윽한 눈길 아래에서는 마음이 평화롭고 주님의 곁에서는 마음의 안식을 해치고 몰아내는 어떠한 두려움이나 염려도 없습니다.
주님과 더불어 나의 마음에 향기가 넘치리니 나로 하여금 회개를 통하여 주님 내주하시기에 합당한 자 되게 하소서. 주님의 능력을 넘는 것은 없으며 아무리 대단해도 주께서 못하실 일이 없고 아무리 귀해도 주께서 못 주실 것이 없습니다. 주님의 능력은 무한하시고 주님의 사랑은 끝이 없으며 주님의 은혜는 한량없고 주님의 구원의 이름은 영광스럽습니다. 천사들로 하여금 노래하게 하소서. 회개하는 죄인들과 돌아온 탕자들을 위하여, 배교했으나 개심한 자들과 사탄의 포로였으나 노연한 자들을 위하여, 어둠에 있었으나 광명을 얻은 눈들과 상하였으나 싸매어진 마음을 위하여, 낙심했으나 용기를 얻은 자들과 자기 의를 내세웠으나 벗어 던진 자들을 위하여, 외식하는 자였으나 거짓의 피난처에서 무리에게 쫓겨난 자들을 위하여, 무지한 자였으나 빛 가운데 깨달은 자들을 위하여, 거룩한 믿음으로 세워진 성도들을 위하여 노래하게 하소서. 크신 하나님께 내가 놀라운 일들을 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